주엽이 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특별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별콘 어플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별콘 요거 가입하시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화면이 뜨고요. 요거 일반 회원으로 가입을 저는 진행을 했습니다. 혜택이 있거든요. 예, 이메일로 가입하시고 휴대폰 인증하시고 요 밑에 보시면 추천인 입력하는 난이 있어요. 500포인트를 지급을 하니까 그거 꼭 해가지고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어플로 접속을 해 볼게요. 예, 포인트 내역 보시면 이렇게 500포인트를 적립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미션 요거 완수해가지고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490포인트를 제가 소모를 했고요. 예, 가입 즉시 500포인트를 주니까 바로 환급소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기프티콘 교환소, 그 다음에 검색을 해볼게요. 예, 제가 보니까 다른 기프티콘도 많은데 가장 현실적인 기프티콘은 네이버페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페이. 예, 언제 바뀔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500, 1000원 이렇게 네이버 페인트가 소액으로 있으니까 바로바로 적립하시고 네이버 페인트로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네이버페이 500원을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입하셔가지고 바로 적립을 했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나머지 기프티콘들 많으니까 요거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능들은 쉬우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전하기 요거 한번 볼게요. 예, 최소 가능 금액은 5,000원이고요. 1포인트당 1원이다. 100% 이렇게 맞대응이 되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요거 콘테스트 요 기능을 한번 볼게요. 예, 아주 쏠쏠하니까 요 콘테스트 요 기능 한번 쭉 하셔가지고 매주 매일 이렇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일콘 볼게요. 예, 종료 시간 나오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아주 쏠쏠합니다. 요런 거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셔도 정답이 나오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벤트 종료하고 100포인트를 지급한다. 요거 모으셔가지고 네이버페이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쏠쏠하죠. 그 다음에 속담. 예, 오답자가 한 분 계시긴 계시는데 요거 쉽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사물 이름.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정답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쏠쏠합니다. 그 다음에 정기콘, 이렇게 오늘의 창밖 풍경 이렇게 해서 미션을 줍니다. 이것도 쏠쏠하게 참여만 하셔도 100포인트를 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 자세히 나와 있고요. 보시고 참여하기, 이렇게 해서 참여하시면 100포인트는 기본으로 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기콘 요 미션도 수행하시고 기본 포인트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투표, 요거는 200포인트를 주니까 요것도 무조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법 나와 있고 콘테스트 투표하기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쏠쏠한 콘테스트 요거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 리워드, 거의 모든 미션형 앱테크에서는 요런 미션형 팔로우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여하실 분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운로드도 이렇게 있고요. 저는 가장 쏠쏠했던 게 딸깍 미션 요거 볼게요. 네이버페이 소소하게 모으신 분들 계시죠. 그냥 9원, 10원, 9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만 볼게요. 소고기 선물 세트. 이런 거는 시간 있을 때 소소하게 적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슷합니다. 키워드 복사하고 참여하러 가기. 그러면 네이버 쇼핑 뜨죠. 들어가시고 이 74,000원 제품을 찾는 겁니다. 제품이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겁니다. 상품 번호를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들어가서 여기 돼 있고요. 여기 위에 요거 링크를 복사합니다. 복사하셔가지고 뭐 카톡이나 메모장에 붙여 넣습니다. 붙여 놓으시면 이 자체가 상품 넘버가 되는 겁니다. 상품 넘버고요. 저도 약간 여기서 헤맸는데 요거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링크에 상품 번호가 있으니까 요거 해가지고 입력을 하셔서 간단하게 포인트 적립하셔가지고 모으셔가지고 네이버페이 교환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미션들 이것도 한번 보셔가지고 적립할 수 있으면 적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커뮤니티 이렇게 들어가시면 뭐 전체 이벤트, 자유 게시판, 있거든요. 예, 오픈톡도 있으니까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픈톡에서는 이렇게 이벤트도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별별콘 어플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렸고요. 요거 콘테스트 여기서 해가지고 소소하게 포인트 모으셔가지고 제일 현실적인 건 네이버페이 교환이고, 아니면 좀 모으셔가지고 현금화 바로 환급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